자, 김군님 가시죠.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해리포터 학생이에요.
여러분들, 진짜 가방 두 개를 발표할게요.
가자, 가자, 가자.
여.
야, 라도 잡아, 라도 잡아, 라도.
아! 야, 이거 뭐야? 야,
야, 라도 잡아, 라도 잡아.
뭐야, 이거?
응, 못 잡아.
뭐야, 와, 오늘 뭐야?
뭐야, 이거?
와, 대박이다, 와.
쩔죠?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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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살려주세요!
아,
이거 다 데리고 가봐.
깜짝, 깜짝. 오, 죄송해요, 죄송해요.
나도
타나라 보내줄까?
아니요.
하세기!
아니, 라도가 진짜 가방이에요.
아, 연단님 가십시오.
아, 출발.
오케이, 야, 남자가 출발!
아, 응.
떨어지면 안 된다.
살려주세요! 네.
남자 떨어지면 안 된다.
오, 올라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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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간다.
오, 남자 이저로.
안 돼! 살려주세요! 여긴 어디?
오, 남자가 너 이렇게 잘하냐?
나이스 세톰 지어.
야, 남자 세톰 잊지 말고.
야, 이거 점프가 안 돼요! 스페이스바 망가졌나봐. 뿌아!
키보드를 바꿔요.
키보드 바꿔야 되나 보다. 아!
와, 남자 진짜 잘해. 나 세톰 했어.
아, 그래도 여기서 거부갈이라 어디로 쓰면 안 돼요. 아, 살려주세요. 아, 네.
아, 이거.
라도가 진짜 가방이야.
야, 라도야.
오케이, 너 내가 너 보내주는 거야.
라도야. 야, 내가 젓가락을 잘 못해.
야, 타나라 가리면 어떡해.
오케이, 남자가 좋은 승차감이야.
아! <laughs> 인생은 부활!
어디 갔지? 인생은 부액이라뇨.
오케이, 정해서 가봐.
어디 진짜.
아, 너무 어렵다 이거.
아, 이거 진짜 어렵다.
여러분들 모든 탈출맵은요, 쉼이 없이 뛰어야 됩니다. 그러면 다 돼요. 쉼 없이, 쉼 없이.
그래요?
아, 그러니까 이게 각을 잘 잡아야 돼.
아, 네.
약간 허각?
우선 여기 가자.
아, 나.
남자 다시 가자.
아, 방금 거 내가 너무 빨리 뛰었어. 잘 봐요.
여기 홈.
잘 봐요, 여러분들. 약간 허각, 각을 딱 여기가 허각이에요.
예.
이거 잘 봐.
봐야겠네. 아, 여기서.
허각, 람각, 직원, 로크 호건.
아니,
손 와봐.
야, 세톰 지역 간 애들 대박이다. 잘하나봐. 나도 어디가? <laughs>
나도 혼자서 여행하는데.
그 다음에 훅 치면 되겠지?
私는 마일드 です! 야!
私の.
야!
아, 서대에서 꺼.
안돼, 마인드짱.
야, 남자 기다려봐.
오!
그래서 좀.
아, 누가 배트로 쳐주실 분 구함.
아, 배트! 아유, 배트.
아니, 나 아니야, 멍청아.
아유, 배트.
기다려봐.
와, 세톰 지역이다!
연단님 라도가 진짜야.
아, 정말.
우리가 뭐라고?
어?
우리가 해야 될 게 있어. 남장아, 가자!
잠깐만, 딱 봐도 여기가 진짜인 것 같아.
그래.
아, 야, 딱 봐도.
야, 가자, 남장아!
왼쪽이 진짜, 왼쪽.
어, 응?
느낌상.
뭐야?
야, 느낌상 왼쪽이 진짜야.
방금 누가 나 쳤는데?
뭐야, 방금 말 뭐야?
오케이, 남장아, 이케! 이크죠?
그죠?
제발!
어.
지역까지만 가자!
아, 다시
야, 누가 기름칠 해놨어?
참기름 좀 발랐습니다.
이송, 기름 도적이라.
다들
기름 도적. 이거 어떻게 가야 돼?
저런 하스충.
아, 진짜 이거 왜 이렇게 어렵지? 잠깐만, 내가 이걸 왜 못 깨지?
아니.
아!
이거 어떻게 가, 이거?
야, 나.
잠시만. 야, 기다려.
야, 이거 딱 봐도 왼쪽이 진짜야. 길. 내가 볼 때는.
왜 날아가?
아, 진짜!
야, 나의 코기름을 받아.
와, 너무 어렵다.
나의 코기름을 받았다.
아, 야, 진짜, 나 왜 이래? 야, 누가 여기다 들기름 발라놨어?
나의 코기름입니다.
도적이라. 아, 지송.
야, 누가 여기다 카놀라유 발라놨냐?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해요. 욕해야 돼서.
가자, 가자, 마이루도 간발이 마쇼!
아, 빨리 마셔.
오, 남자 잘해, 잘해.
좋아. 기타! 어? 어, 그쪽이야? 그쪽이야?
잠깐만.
설마 울타리 있어?
오, 너 짜증나 진짜.
남자, 그죠?
어,
어, 왔어.
오! 여기 진짠데? 어? 남자 여기 진짜지?
진짠데?
여기 진짠데?
여기 진짜, 여기.
어,
밑에.
나 다 왔는데.
아, 밑에 부분이 진짜예요. 예.
여러분들, 여기 왼쪽이 진짜냐? 왼쪽 오세요.
연대!
오, 뭐야, 깜짝이야.
안 돼!
내 앞에서 사람 떨어졌어.
야, 나도 편하다.
야, 야, 시간 몇 분 안 남았어. 빨리 가야 돼!
근데 왼쪽이 진짜 왼쪽 가요, 왼쪽.
님들 진짜 왼쪽이 진짜예요?
네, 왼쪽, 왼쪽, 왼쪽.
가짜인 것 같은데?
진짜예요?
왼쪽 가짜지?
왼쪽이 진짜 맞아요. 진짜야.
아,
봐봐, 믿어봐.
왼쪽 진짜, 왼쪽 진짜니까?
여기 남자 가자.
사실이야. 어. 한 번도 안 하고.
아, 진짜.
Come on.
아우, 나 진짜.
오, 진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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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다. 오, 진짜, 진짜네? 가짜로 안 적혀있어.
진짜라니까요, 말드님?
오, 진짜, 진짜야. 오케이.
진짜예요, 진짜예요.
어, 일단 와봐, 와봐. 오면 다 죽었어.
말디니 라.
어! 아! 안 돼!
깜짝 놀랐잖아.
아.
많이 잘 사시네요.
아, 가방 넣고 이게. 아, 참.
많이 가방 너무.
아, 참. 남자 홈초 홈.
여기 홈.
와, 다 왔.
여기야.
아, come on.
야, 그거는,
아, 뜨거.
야.
뭐, 타용 불타는.
아니, 근데, 일로 가서 절로 떨어져도 되잖아.
응?
아니?
여기서 여기로 떨어졌다. 여기 뭔데? 쓱.
야!
아, come on.
아, 그런 마일드님의 천재적인 발상이?
누가 용암에서 날 때렸는데 누구지?
아우, 세톤 지역까지만 가자.
공룡님.
이걸 마일드님이?
서!
그래, 야, 나 저기, 아. 야.
남자 이걸 나도 업고 점프해.
아니요.
왼쪽이 진짜라고?
어, 왼쪽이 진짜야.
출발.
뭐야?
Hi.
Hi hi hi.
뭐야?
감사합니다.
어, 야, 이거 왜 점프가 안 되냐?
남장 택시.
큰일 날 뻔했거든요.
전 이미 큰일 나가지고 불 났거든요.
아, 그래요?
야, 잠깐만.
아, 이야! 나는 신라면이다!
아니, 안 돼, 그 말을 하면 안 돼요!
신라면이다.
하나에 올리는.
이 크리스탈 부수는 거 재밌다.
야!
야, 내가 어때? 승창호 어때? 승창호.
쟤 바보야, 너?
네.
오.
떨지.
오케이,
오.
약간 다트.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아.
아, 나왔는데 나는! 이야, 농약!
연다요.
농약.
농약이요?
농약이요?
하나에 올리는.
농약.
그래서 수학철이네.
농약.
마지막에 기름 발리셨어?
올리브유.
아, 카놀라인 줄 알았는데.
올리브유지.
하나 형 넣었지?
아까 왜 때렸어?
하나 형 넣었지? 같이 가자.
오케이, 도착.
아드님 기름.
진심 미안.
아, 나.
잡자.
아!
형!
남자가!
아니,
안녕.
진짜 남장이 진짜. 너 콧물 때문에 미끄러진 거 아니야, 지금, 방금 건.
저주가 통하네요, 이게. 야,
야, 진짜 이거 남장이 그거 좀 애가 되네네.
가보세요.
아.
마법의 주문인가?
나 내 마법 주문이야. 연다도 가봐. 아, 안 가네? 그래서? 가봐. 얘 뭐야, 얘.
쩔지.
뭐 어디 가요?
이대로 야, 여기서 주문 걸자.
그거
호루야, 가봐.
가!
싫어!
야, 니 때문에 발판 누를 뻔했잖아.
아삭!
사장 저기 안에.
김치 아사크! 아사크 데스요?
여기 안에.
김치!
잘 가요?
김치! 김치!
여기 안에.
김치! 아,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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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 마일드님 봤다.
마일드님 그 냄새 쪽으로 오셨네.
나 마일드님 봤다.
어디 갔어?
아니, 왜 스페이스바가 두 번 눌리냐고! 이 고물 키보드야!
잠수하시면서 가시네.
마님 가봐요.
아야.
기름칠.
와.
차.
내 앞에서 포로 죽었어.
차.
오, 나 성공, 성공.
차. 마일드 성공했어.
정말 떨어져야 돼.
아, 뭐야.
아, 뭐.
깜짝이야. 뭐야. 감사합니다.
하이.
도와준 거야?
안녕.
오.
들어와서 전투하자. 남장아 들어와.
네? 오케이.
우리 다 넣네요.
덤비세요, 덤비세요.
아이,
다쳤다.
안녕. 어느 날, 아니야.
가봐. 자, 김군님 가시죠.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해리포터 학생이에요.
여러분들, 진짜 가방 두 개를 발표할게요.
예, 진짜 유치원 선생님 하면 잘하겠다. 가시죠.
진짜 가방 두 개는 003번 가방과 007번 가방입니다.
진짜 진짜 라더야. 근데 속상할 필요 없어. 왜냐면 알잖아.
응? 아니요, 라더가 진짜예요 지금.
아니에요.
아, 라더가 진짜야?
네, 방금 마지막에 저 뺏어갔어요, 제 거.
근데 포라한테 줬지?
찌로.
진짜야.
나 일단 가봅시다. 일단 가봅시다. 일단 진짜인지 뭔지 나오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
제발 마일드님 우승하기를.
아, 일단은.
네, 이제 진짜 상품 있는 가방을 발표할 텐데요.
네. 네.
과연.
아, 떨려. 아, 잠깐만.
진짜 상품 가방은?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저기 장염이야, 지금. 아.
아, 잠깐만.
제가요, 죄송합니다. 제가 원래 저기, 그, 신경성, 과민, 신경성, 대장 과민 생긴 거예요.
이거 좀 먹으면서 하세요.
한번 채워드릴게요.
제가 신경성 대장증후군이어가지고, 아, 잠깐만요. 아.
그거 먹으면 좀 괜찮아져요. 괜찮아지죠?
야, 화장실 좀 갔다 올게. <laughs> 가시죠, 가시죠, 가시죠.
네. 진짜 상품 가방은 바로 003번 가방입니다.
이야! Come on!
됐어, 됐어.
야, 고마워.
아이고, 라더야, 사람.
<laughs> 사과.
내 시조 들면 돼요.
포로야, 힘내. 아.
자, 한번 나갔다 들어오겠습니다. 왜냐면 교환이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자, 여기가 상품. 그리고 요쪽에 벌칙인데요. 자, 벌칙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죠.
뭐야.
벌칙가?
벌칙 어디야? 아, 여기지?
못 찾아, 못 찾아.
깜짝이야.
야, 포로 천벌 받았다. 내 거 뺏어가지고.
아, 포로야, 괜찮아.
자, 과연.
괜찮아. 아, 이거 방송의 재미 아닙니까?
여러분들 오늘 벌칙이랑 상품이 정말 장난 아니래요. 상품은 본인 사비를 써야 될 정도로가 있다는데. 야, 이거 차 한 대 뽑아주나?
그럼 나 걸릴 뻔한 거잖아. 고맙다.
둘 다 좋은 거지.
야, 나 차 한 대 뽑나 이거 오늘?
걸릴 뻔했는데 고마워.
아.
<laughs> 그 정도로?
<laughs>
더지.
나요?
세 번째 뽑았나 보네.
야, 너 봤냐?
야, 말이 없니?
이거 보고 좀
벌칙이어서 불안했을 것 같은데.
안 봤어요.
아닌가?
야, 이거 방금 안 봤어. 그 연기인데 거의. 자, 일단은 안 봤다라는 가정하에, 자, 포로님의 돈가방 쟁탈전 시즌2 벌칙은 과연 뭘까요? 오늘 벌칙 세고 상품 세다 들었습니다. 자, 3, 2, 1, 딱! 간만에 스킨 망치기 하자. 이게 센 거야?
뭐야?
아, 뭐야?
야, 아파. 이게 뭐가 센 거야?
아, 누구요?
센 거야?
아니, 어떻게 보면 포로가 운이 좋은 거야. 센 것 중에서 약한 거 고른 거야.
네.
야, 아무튼 다음번에 우리 포로님은 스킨을 망치는 걸로 하고, 자, 상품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예, 뽑았어요.
그래, 내가 만들어줄게.
<laughs> 자, 복삼자지.
네.
자, 과연 시즌2 돈가방 쟁탈전 탈취 컨텐츠죠. 진짜 가방 두 개 중에 하나는 상품, 하나는 가짜인데, 과연 어떤 상품이 마일드를 웃게 할 것인가? 3, 2, 1, 공개! 다음번 돈가방 쟁탈전 때 신속의 1 물약 2개 들고 시작하기.
와,
와,
야,
아니, 오늘 어떻게.
아니, 마일드님 오늘 그 거짓말 아니에요? 상품이랑 벌칙 세다.
야, 다 확인해보면 안 돼, 이거.
지금 확인해보고 있어요. 지금 확인하신다.
제가 확인합니다.
오늘 다 세다 그랬는데?
다음 돈가방 쟁탈전 때 본인이 원할 때 한 명을 지목하여 1분 동안 감옥에 보낼 수 있는 감옥 보내기 2회권. 이건 세고 좋았어요. 문화상품권 5전짜리 하나. 남자애가 자기 돈으로 주는 상품 수령.
그니까.
자신이 원하는 사람을 한 명만 지목해서 다음 아무 컨텐츠에서 한 번만 노예를 부릴 수 있다.
와.
지목당한 노예는 주인의 명령에 굴복해야 된다. 두 번째 정보통 사무소가 열리기 2분 전 오피에게 어디 생길지 장소 듣기. 나는 왜 이 모양이야?
그러니까 우리 다?
잠깐만. 벌칙도 봐볼래.
벌칙 보자. 아니, 아, 문상 5,000원이면 야, 야채 부랑이 차 하나 사. 아, 죄송합니다.
네.
웃어, 웃어, 지금, 웃어, 지금.
내 5,000원 지켰어.
에이, 그것 때문에.
빨리 빨리 다 구경해봐.
자, 다음 돈가방 쟁탈전 때 말끝마다 오빠야 하기. <laughs> 이거 센데.
아, 내가 쓴 건데, 이거.
아.
그런 걸 왜 적어놔?
자, 다음 돈가방 쟁탈전 때 껌 한 통 다시 부상대로 하기. <laughs> 껌 먹다가 단물 빠지면 교체가.
아, 배려해줬다.
와.
배려해줬어요. 교체 가능하다고.
껌 한 통 5개야.
야, 이것도 껌도 그걸로 해야 돼. 스포츠용 껌 알지? 엄청 두꺼운 거.
아, 그런 것도 있어요?
그걸로 해야 턱이 사각턱이 돼요.
와.
자, 다음 벌칙.
소름이다.
벌칙 2개 더 뽑아주세요. <laughs> 다음 돈가방 쟁탈전 때 옹알이로 말하기. 하지만 알아듣게 옹알이로 해도 됨. 야, 이거 다 센데 난 진짜 뭐야, 신속의 물약으로 이거!
아, 약한 거 걸렸어요. 약한 거. 벌칙이나 상품 둘 다.
아,
아, 진짜 너무 아깝다.
우리
진짜 아깝다. 아, 가야겠네, 한번.
뭐야, 나 이거 이제 알았는데 뭐야.
아니, 진짜 운이 이렇게 나한테 운이 이렇게 안 따라주나? 솔직히 그렇지 않니, 얘들아?
그렇죠. 아, 다, 이거 똑같이 그냥 그대로 가실래요?
인정.
아, 왜 이래?
알바.
인사해야 되는데.
말님, 상품 면제 어떻습니까? 상품 면제.
싫어. 나 그거 아꼈을 거야. 자, 여러분들 어떻게 재밌게 보셨습니까? 여러분께 보여드렸던 시즌2로 돌아온 돈가방 쟁탈전. 여러분들 상품으로, 다음번 돈가방 쟁탈전 때 신속 1회 물약을 2개 가지고 시작하고요. 벌칙은 다음번 돈가방 쟁탈전 때 스킨을 망치고서 하는 그러한 벌칙을 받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요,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 여기 계신 마케터 친구분들, 그리고 우리 마일드TV를 많이 도와주고 있는 팀 옵션 친구분들, 그리고 우리 샌드박스 네트워크 친구분들의 유튜브도 많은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번에 더욱더 신선하고 재미난 컨텐츠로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안방을 떡떡떡 스미마셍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바이바이.